안녕하세요. 이번 경기는 후수기마 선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열고 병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가 넘습니다. 이런 식으로 견마를 차는 거는 면상이죠. 면상이 됐고 상이 올라갑니다. 상이 여기 달라고 해서 옆으로 붙여주고요. 포가 상을 달라고 해서 잡습니다. 차가 들어서고요. 포가 들어서고 왕을 내리고 수비를 하기 전에 대차가 요구해서 합니다. 차가 올라왔고요. 포가 넘습니다. 얘 올렸는데 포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차가 이쪽은 산길이라 못 가고 대차를 해야 됩니다. 포가 조를 달라고 합니다. 졸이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 가면 차한테 잡힐 거고, 올리면요, 포가 가면 차가 잡힙니다. 옆으로 가야 되는데 심리상 옆으로 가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대차를 요구했고요. 상대의 의도는 대차를 하면 포가 잡으면 가둔다는 겁니다. 포가 못 돌아오고. 그래서 포로 조를 먼저 잡습니다. 그러면은 상대가 대차를 하게 하고, 그러면은 포가 무사히 올 수 있습니다. 무사히 왔고요. 포가 오고요. 포가 오고 마가 지금 위험하니까 이런 데로 빠지면 외통입니다. 이런 데로 빠져도 외통입니다. 이렇게 빠지면 외통이 안 나옵니다. 마가 있어서. 마가 빠지고요. 왕을 옆으로 하고 포장을 막 쓰고 포가 넘습니다. 마 올라가고요. 마가 진출하고 또 진출합니다. 포가 여기 와 온 거는 상이 이쪽 와가지고 뭐 상끼리 교환하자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왜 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병으로 포 가라고 하니까 잡습니다. 잡으면 안 되는 포죠. 낚시수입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그냥 돌아가면 되는데 잡으면 상장에 포가 잡힙니다. 포가 말을 달라고 왔고요. 마가 돌아가고 오고 포로 앞으로 넘깁니다. 이게 약간 저의 실수입니다. 마가 가고요. 마가 포를 달라고 넘어가고요. 왕이 들어가고, 이때 상이 뜨면 포포가 걸립니다. 중포를 할 때는 중앙상한테 포포가 걸리는 걸 항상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저도 수없이 많이 이런 상황을 봤지만 오늘 또 까먹고 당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포로 상을 칠 수가 있었고요. 그러자 포로 사까지 잡을 수 있었습니다. 내렸을 때 그냥 돌아오면 되는데 말을 잡습니다. 왜냐하면 마장이라 사가 못 잡습니다. 그래서 잡았는데 돌아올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상이 가고요. 잡을 때 잡습니다. 상대는 이제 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행이 되고요. 마대를 요청하고 마대를 하고 여기는 그냥 양득을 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병이 들어가면 마가 여기만 가면 외통이죠. 상대는 포 하나로 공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외통을 보러 가고요. 포가 외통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포를 달라고 하고요. 조를 이렇게 붙이면요, 여기 또 올라가니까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졸이 잡힙니다. 뭐 하포로 가는 것도 있는데 이러면 마가 조를 달라고 하죠. 붙일 때 여기 뚫고 올라가면은 마가 없어도 병 두 개로 그냥 외통이 나옵니다. 그래서 졸이 잡히고 여기서 점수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더 이상 계속 두면은 외통을 볼 수 있지만 그냥 조를 잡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